샬롬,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이음채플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6장 14절부터 30절 말씀입니다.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의 우두머리들은 이러하다. 맏아들 르우벤의 아들들은 하녹, 발루, 헤스론, 갈미다. 이들은 르우벤 가문이다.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무엘, 야민, 요한, 야긴, 소알, 그리고 가나안 여인이 낳은 아들 사울이다. 이들은 시므온 가문이다. 레위 아들들의 이름을 태어난 순서대로 적으면 게르손, 고핫, 므라리다. 레위는 137년을 살았다. 게르손의 아들들은 가문별로 립니, 시므이이다. 고핫의 아들들은 아므람, 이스할, 헤브론, 웃시엘이다. 고핫은 133년을 살았다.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 무시다. 이들은 태어난 순서로 본 레위의 자손이다. 아므람은 자신의 고모 요게벳과 결혼했는데 그녀가 아론과 모세를 낳았다. 아므람은 137년을 살았다. 이스하의 아들들은 고라, 네벡, 시글이다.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 엘사반, 시들이다. 아론은 암미나답의 딸이며 나손의 누이인 엘리세바와 결혼했는데 그녀가 나답, 아비후, 엘리아살, 이다말을 낳았다. 고라의 아들들은 아실, 엘가나, 아비아삽이다. 그들은 고라 가문이다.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부디엘의 딸 가운데 하나와 결혼했는데 그녀가 비느하스를 낳았다. 이들은 가족별로 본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들이다. 하나님께로부터 이스라엘 자손을 가문별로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라는 명령을 받은 이들도 아론과 모세이고, 이집트 왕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 땅에서 내보내라고 말한 이들도 모세와 아론이다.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실 때의 상황은 이러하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하나님이다. 내가 네게 하는 말을 너는 이집트 왕 바로에게 하나도 빠짐없이 전하여라. 그러자 모세가 대답했다. 보십시오. 저는 말을 더듬습니다. 바로가 어찌 제 말을 듣겠습니까? 자, 오늘 말씀은 모세와 아론의 조상의 계보를 소개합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 야곱의 12아들로 시작해서 레위, 고핫, 아므람으로 이어지는 레위 자손의 계보로 끝이 납니다. 자, 모세와 아론이 레위 족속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계보가 모세와 아론에서 끝나지 않고 이 아론의 아들인 엘르아살과 비느하스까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그들이 성막에서 속죄의 제사를 맡을 대제사장의 역할을 하게 될 것임을 미리 알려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을 소개하면서 그의 족보를 길게 나열하는 것은 그 사람을 크게 높이는 표현법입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 앞에 선 모세의 모습은 나약하기만 합니다. 모세는 여전히 호렙산에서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 늘어놓던 핑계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요, 이스라엘의 구원이 하나님이 주도하신 일이고 모세는 그저 하나님께 쓰임받은 한 인간일 뿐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모습을 통해서 위대하게 쓰임받는 자의 케이스를 보여주셨습니다. 제사장 가문에 세움받은 사람이었지만 아직도 그는 불신앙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고 자기 능력을 과신하는 것도 불신앙으로 볼 수 있지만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일할 것임에도 그분을 믿지 않고 나는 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태도도 불신앙입니다. 모세에게는 컴플렉스가 있었습니다. 말을 잘 못하는 거죠. 그러나 그는 장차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 직접 위대한 설교를 합니다. 아마 어쩌면 여전히 잘 하지 못했겠지만 하나님께서 백성들이 그의 말을 잘 알아듣도록 도와주셨을 것입니다. 자신의 컴플렉스든 또는 남을 평가하는 마음이든 자신만의 경험과 편견에 빠져 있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쓰시겠다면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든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됩니다. 사람을 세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